오늘 말씀은 일곱째 나팔입니다. 따라서 일곱째 나팔. 예, 오늘 일곱째 나팔인데 지난 시간에 배웠던 거 또 반복학습 좀 한번 하면 사 장 일 절에서 보니까 그 음성이 사 장 일 절 그 음성이 이르되 이리로 올라오라. 이후에 마땅히 일어날 일들을 내가 네게 보이리라. 그래서 그 올라오라 그러고 마땅히 일어날 일들을 보여주겠다 그랬는데 그 오 장 일 절에 내가 보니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 두루마리가 있으니 안팎으로 쓰여졌고 일곱 인봉을 하였더라. 빠짐없이 써놨고 일곱 인봉을 해놨다. 또 보매 힘 있는 천사가 외치기를 두루마리를 펴며 그 인을 떼기에 누가 그, 누가 그 두루마리를 펴며 그 인 떼기에 합당하냐. 두루마리를 펴거나 보거나 하기에 합당한 자가 보이지 않기로 내가 물었더니 그 장로 중에 한 사람이 정답. 예, 어린 양 되시는 예수님께서 인을 떼신다. 그래서 이제 인 떨어지는 얘기가 나오는데, 인 떨어지는 얘기가 뭐 사실 중요하다기보다 일곱 인이 다 떨어져야, 일곱 인이 다 떨어져야 그 안에 내용을 볼 수 있으니까, 아, 이제 일곱 인이 떨어지기를 기대하시라 개봉박두. 그래, 팔 장 일 절에 보니까 일곱 인을 떼실 때 하늘이 조용하더니, 아니 아니 일곱 인 떼기 전에 여섯째 인까지 떼고 그 다음에 칠 장에 인치는 내용이 나옵니다. 이스라엘 지파 가운데 또 각 나라와 족속과 방언과 뭐 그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 가운데 신, 흰옷을 입고 나오는 뭐 이런 이야기가 칠 장에 나오고, 그리고 이제 팔 장 일 절로 넘어오면 드디어 일곱인이 떨어지는데, 일곱인이 뗄 때 하늘이 반시쯤 고용하더니 내가 보매 하나님 앞에 있는 일곱 천사가 서 있어 일곱 나팔을 불었더라. 그래서 일곱인이 떨어질 때 그 이후에 장차될 마땅히 이제 보여질 거라는데, 보니까 일곱 천사가 일곱 나팔을 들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그때 설교하면서 주연과 조연을 놓치면 안 된다. 언제 우리가 드라마 볼 때 조연에 그렇게 관심 가졌냐. 엑스트라 아무도 생각 안 한다. 엑스트라들 좀 한번 이름도 기억해주고 얼굴도 기억해주면 좋겠는데 사람들이 기억을 안 하더라. 주인공만 관심 갖더라. 그래서 성경의 주인공은 예수님이신데 우리는 예수님에게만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나팔 소리와 함께 오실 예수님이 주인공이죠. 나팔 소리가 났다. 이게 중요하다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나팔이 그러면 일곱 개니까 일곱 나팔이 불어야 주님이 오시는 겁니다. 나팔 소리가 났다는 얘기는 제가 그렇게 설명했어요. 신랑이 오신다. 그러고 제가 그랬습니다. 신랑이 오신다고 외친 겁니다. 신랑이 왔냐? 아, 온 건 아니에요. 신랑이 왔다, 온다 막 그러니까 이제 열천에 비해 보면 신랑 맞이하러 나가려고 하잖아요. 신랑이 온다. 나팔 소리가 뿌뿌뿌 신랑이 온다. 근데 일곱 천, 일곱 나팔이 불 때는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신랑이 온 거죠, 온 거죠. 그래서 나팔이 이제 쭉 불어가는데, 어쨌든 다섯째 천, 예, 다섯, 요번엔 다섯째 나팔까지 불고, 그 여섯째, 아니, 다섯째. 그래서 다섯째 천사가 여섯째 나팔을, 아니, 아닌데, 네 번째 천사까지 불고, 그 다음에 어쨌든 이 천사들이 이제 그 나팔 부는데 팔 장 십삼 절이 중요하다. 제가 그래서 팔 장 십삼 절. 왜냐하면 독수리가 날아가면서 그 화를 세 번 외치는데 이제 천사가 불 나팔이 세 개 남았다. 나팔 불 때마다 화가 일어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섯째 나팔과 화, 여섯째 나팔과 화, 일곱째 나팔과도 화가 연동됩니다. 자, 그래서 다섯째 천사가 나팔 부니까 아이 무저갱이 열리면서 황충이 올라왔다는 얘기고, 여섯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까 또 이 마병대가 나타나 이만만이라고 하는 이억의 군사가 움직여서 전쟁이 일어난다는 얘기. 그리고 뭐 힘센 다른 천사가 나타나가지고 그 이제 울, 아니 그러니까 일곱 우레가 막 울면서 그 인봉하고, 그러니까 요한에게 알려주긴 했는데 비밀이다. 지금 인봉의 나라. 그래, 그런 이야기. 그리고 십일 장으로 넘어오면 측량하라고 하는 이야기와 두 감람나무와 두 촛대 이야기가 나왔는데, 중요한 거는 십사 절 둘째 화가 지나갔으니 보라 셋째 화가 속히 이르리라. 아직 화가 하나 더 남았다는 얘기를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드디어 십오 장에 일곱 천사가 일곱 나팔을 불었는데, 여러분이 성경을 읽다가 제가 이렇게 찝어주지 않으면 절대로 볼 수도 없고 놓치는 구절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십 장 칠 절 말씀이에요. 십 장 칠 절 다 같이 읽어봐요. 시작. 일곱째 천사가 소리내는 날 그의 나팔을 불려고 할 때 하나님이 그의 종 선지자들에게 전하신 복음과 같이 하나님의 그 비밀이 이루어지리라 하더라. 그러니까 요 지금 십 장 칠 절에 있는 말씀은 십일 장 오 절과 연동되는 겁니다. 같이 가는 거예요. 같이 가는 거. 그러니까 일곱째 천사가 소리를 내는 날에는 그의 나팔을 불려고 할 때 하나님이 그의 종 선지자들에게 전하신 복음과 같이 하나님의 비밀이 이루어지리라 하더라. 그러면 이제 십일 장 십오 절엔 이 지금 일곱 천사가 소리를 내고 있으니까 나팔을 불잖아요. 그러니까 그 내용이 나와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하늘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오늘 말씀은 하니 그 이르되 하더라, 뭐 이런 말씀. 자, 그래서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하늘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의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의 세세토록 왕노릇 하시리로다. 나라가 변했어요. 세상이 완전히 하나님의 손에 장악이 되고 하나, 하나님이 드디어 세상을 접수하셨다. 그동안은 마귀가 아주 잘 지냈죠. 세상 권세를 가지고. 예수님, 예수님이 오셨을 때도 내게 한 번만 절하면은, 에? 내가 천하만국 모든 영광을 주겠다. 아주 무슨 자기가 줄 것처럼, 에? 자기 것도 아니면서, 에? 도둑질 해가지고 도둑놈이, 에? 자기 것 가지고 뭐 아주 인심 쓰는 것처럼, 또 그것도 일정한 기간 동안밖에 아니고 때가 되면 다 원주인한테 반납될 걸 가지고 그런 얘기 하죠. 그래서 여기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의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하리로다 하니, 하나님 앞에서 자기 보좌 앞에 보좌에 앉아있던 이십사 장로가 엎드려 얼굴을 땅에 대고 하나님께 경배하여 이르되. 그래서 구약에는 그 제사라고 하는 게 나옵니다. 구약을 읽다 보면 제사법이 나와요. 참 이렇게 레위기를 읽어봐도 복잡합니다. 참 제사라고 하는 게 참 드리는 이 절차가 있는데, 아, 저 참 복잡해요. 그래서 가인과 아벨이 똑같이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는데, 아벨은 아주 절차를 잘 밟아서 이렇게 제사를 드렸고, 가인은 절차상 하자가 생겼기 때문에 하나님이 안 받으셨다 그랬어요. 하나님은 그냥 절차상 하자가 생겨도 그냥 제사만 드리면 다 그냥 좋아하시는 그런 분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제사는 제사법의 규정에 맞게 드려야만 하나님이 받으시는 겁니다. 규정에 어긋나잖아요. 그러면 안 받으셔요. 불합격입니다. 그러니까 제사는 엄격하게 그 이게 규정이 돼요. 규정. 드리는 절차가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걸 다 예를 들면 제물을 가져와 가지고 속죄 제물을 가져와 가지고 그냥 제사장한테 드리면 제사장이 잡아갖고 번제단에 이렇게 드리면 그러면 속죄가 된 거냐? 안 됩니다. 제물에 안수하지 않은 제물은 제물이 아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제물에다가 제물을 가져오면, 야, 이제 내가 저기 가서 저렇게 죽어야 되는, 너처럼 죽어야 되는데 내가 죽을 수는 없고 네가 대신 죽어라. 그래가지고 그걸 전가안수라고 그래요. 죄를 양이나 혹은 소에게, 비둘기에게 완전히 전가시켜가지고 네가 내 대신 죽어라. 그리고 제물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전가하지 않은, 안수하지 않은 제물은 제물이 아니다. 그 죄를 전가해서 그, 그 제물을 이렇게 죽여가지고, 왜? 우리의 죄값은 죽여야 해결되니까 죽여서 하나님의 번제단에다 태워서 드리면 하나님이 일 년 동안 그 속죄 제사가 유효한 거로 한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 속죄 제사는 해마다 드려야 돼. 일 년에 한 번씩. 효력이 일 년밖에 안 가요. 그러니까 그 제사를 드릴 때 번거롭지만 어쩔 수 없어요. 근데 그 왜 그럼 속죄 제사를 드리냐? 이유는 아주 간단합니다. 하나님을 만나려고. 인간이 죄를 지으면서 하나님을 만날 수 없게 됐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만나고 싶은 사람은 속죄제를 드리고 나오라는 겁니다. 그러면 만나주겠다는 거예요. 그 효력은 일 년이다. 구약에는 제사가 있습니다. 신약에는 예수님께서 속죄제물이 되셔서 제사를 이렇게 드리셨는데 그 속죄제의 효력이 영원하다. 단번에 영원한 속죄제를 드렸다. 그러므로 제사가 폐하여진 게 아니고 제사가 중단됐죠. 제사가 이게 중단된 이유는 더 이상 제사를 드릴 필요가 없고 예수님의 속죄제를 믿는 사람은 영원한 제사를 드렸기 때문에 그때부터 우리는 예배라고 하는 걸 드린다. 예수님의 속죄를 감사하면서 감격하면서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구약에는 제사, 신약에는 예배. 예배, 제사는 하나님 만나려고, 예배는 하나님 만난 사람이 감사해서 하나님 앞에 그 경배를 표하는 겁니다. 경배라고 하는 말을 이렇게 얘기하면 여기도 경배가 나와요. 이십사 장로가 엎드려 땅, 얼굴을 땅에 대고 하나님께 경배하여 이르되, 그러면서 전능하신 하나님이여, 그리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부르며 경배하고 있는데, 이 경배라고 하는 이거는 그냥 땅에다 쫙 엎드리는 걸 얘기하는 겁니다. 왜 우리가 엎드리냐? 경의를 표할 때 엎드립니다. 우리가 왜 죽은 자 앞에서 엎드리는 행위를 하지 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죽은 자에게 경의를 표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산자끼리는 서로 상대방을 존중하면서 인사, 이렇게 엎드려서 서로 경배할 수 있지만, 엎드리는 행위는 그 최고의 경의를 표하는 행위이기 때문에 죽은 자에게는 하지 않는다. 죽은 자에게 가서 우리가 장례식장 가도 이렇게 인사하는 거. 오늘 예수님이 경배를 받으셨잖아요. 오늘 여기도 경배한다고 이십사 장로가. 그래서 나팔 소리와 함께 지금 십 장, 아까 읽었는데 잊어버리셨죠? 십 장 칠 절, 일곱째 천사가 소리를 내는 날 그의 나팔을 불려고 할 때 하나님이 그의 종 선지자에게 전하신 복음과 같이 그 하나, 하나님의 비밀이 이루어지리라. 그래서 세상 나라가 이제 그 하나, 하나님의 나라가 되고, 또 그 이십사 장로가 그 세상 나라의 왕 되신 우리 하나님께 엎드려 경배를 했다. 최고의 경의를 표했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십팔 절에 이방들이 분노하매 라는 말씀입니다. 이방들이 분노하매. 왜 이방들이 왜 분노하냐면요, 주의 진노가 내려 죽은 자를 심판하시며, 나팔 소리와 함께 하나님 나라가 회복되고 하나님께 온전히 경배하는 예배 드리는 자리, 예배를 우리가 회복하게 되고, 예배의 회복이 경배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배를 잘 드려야 되는데 예배를 우리가 이렇게 드린다는 거, 경의를 표하는 거.
두 번째 말씀은 심판입니다. 심판. 나팔 소리와 함께 우리 주님이 오실 때 일어날 일이 뭐냐? 이방들이 분노하며 믿지 않는 사람을 심판한다. 그런 얘기입니다. 우리가 흔히 얘기하기를 죄 때문에 지옥 가는 게 아니라 믿지 않기 때문에 지옥 간다. 우리의 죄는 뭐 윤리나 도덕으로 지은 죄도 참 이게 죄지만은 근본적인 죄가 뭐냐면 우리가 성경에서 말하는 원죄라고 하는 뿌리가 되는 죄가 뭐냐면 하나님을 믿지 않는 겁니다. 성경에 이방인, 유대인 이런 표현을 써서 이방인과 유대인을 구별하는데 이방인이란 표현은 안 믿는 사람이란 뜻이고 유대인이란 얘기는 믿는 자라고 하는 뜻을 쓸 때 통칭 그렇게 씁니다. 그래서 유대인이다, 아 믿는 사람이다. 이방인이다, 안 믿는 사람이다. 오늘 우리는 이방인이었는데 하나님의 택한 선민도 아니고 하나님 부르셔서 하나님을 믿게 했던 사람들도 아닌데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부르셔서 믿는 사람을 만들어 주신 거 너무 감사한 겁니다. 믿으라고 아무리 복음을 전해도 아주 무슨 뭐 대단한 자전 적선을 하는 것처럼 믿어주는 것처럼 우리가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죠. 우리에게 믿음을 이렇게 주신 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얼마나 더 큰 은혜를 주십니까. 그래서 오늘 죽은 자를 심판하시며 하나님은 이렇게 하나님의 심판이 시작됐다라는 얘기를 말씀. 그 다음에 세 번째 중요한 거는 누구, 종 선지자들과 성도들과 또 작은 자든지 큰 자든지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들에게는 상 주시며 또 땅을 망하게 하는 자들은 멸망시키실 때로소이다. 하나님의 비밀이 이루어진다 그랬는데 나팔 소리와 함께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고 상 주시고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나라가 회복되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믿지 않는 사람들을 심판하시고 잘 믿어서 하나님을 경외한 사람들에게 상 주신다. 그래서 구원에 대한 얘기를 할 때 부끄러운 구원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구원은 받았는데 안 받은 것보다는 훨씬 낫습니다. 구원은 받았는데 그 하나님 앞에 가서 저는 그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달렸던 강도가 부끄러운 구원을 받았다라고 얘기하는데 사실 그렇게 얘기하기도 어려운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 사람은 큰 일 중에 큰 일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을 막 훌륭한 분이라고 얘기합니다. 그 고난 중에 야, 우리는 너나 나나 똑같이 나쁜 놈이지만 이분은 아니야. 이분은 훌륭한 분이야. 그리고 그, 그 고난 중에 그 예수님에 대한 그 이야기를 합니다. 그게 아마 굉장히 큰 상을 받을 만한, 칭찬을 받을 만한 일이라고 생각이 돼서, 뭐 상을 주시는 거는 하나님의 고유 권한이니까 제가 볼 때 그 사람을 부끄러운 구원을 받았다고 평생 죄짓고만 살다가 강도였으니까 아주 극악무도한 그 예를 들면 죄인들을 십자가에 달아 죽이는 거지, 그 당시에 그냥, 그냥 보통 평상시에 처형 방법이 그랬던 게 아닙니다. 그렇게 안 죽여요. 그러니까 그렇게 못된 짓 하고 그렇게 못된 짓을 십자가에 달려 죽는, 죽다가 예수님에 대한 변호를 얘기합니다. 훌륭한 분이라고. 그리고 우리 주님 앞에 그래 네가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그리고 우리 주님이 이게 그 안에 주고받는 대화들 생각해 보면 상을 크게 받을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이렇게 생각, 성경을 보면서 듭니다. 그래요. 근데 어떤 사람은 진짜 한 일이 아무것도 없어. 평생 예수님 안 믿고 속썩이다가 마지막에 어떻게 목사님 좀 불러주세요. 그래가지고 예수님 영접하고 그냥 금방 갔어요. 뭐 선한 일을 해볼 기회가 없이 복음 한번 입을 열어갖고 전해볼 기회가 없이 갔습니다. 이런 사람을 우리가 부끄러운 구원이라. 천국엔 들어갔지만 받을 상이 없어요. 남들은 다 이름 부르면서 나오세요, 상 받습니다. 그러고 막 금면류관 뭐 에? 시들지 않은 면류관 해가지고 같이 가지 에, 막 면류관을 이렇게 씌워주는데 상 받는 시간에 상 받을 게 없어요. 그래가지고 어떤 분이 천국에 가서 상 받는 시간에 어떤 분이 다 머리에다가 그냥 상 받아가지고 면류관을 쓰고 있는데 어떤 분이 개털 모자를 쓰고 있더라. 그래요. 참 천국 가면요 모든 거를 이해가 되게 쏙. 그러니까 그 사람은 구원은 받았는데 부끄러운 구원을 받은 거예요. 예? 면류관을 쓴 게 아니라 개털 모자를 쓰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는 천국 가서 아주 그냥 멋있는 면류관을 쓰기 위해서 이 땅에서 믿음 생활 하는 동안에 상 받기를 힘쓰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축원합니다. 뭐 한 게 있어야 상을 주죠. 그렇다고 누구를 위해서? 주님을 위해서 한 게 있으면 상을 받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성전에서 그 쓰레기통 하나 치우는 것도, 여러분 그 뭐 빗자 들고 쓰는 것도, 성전에서 처리 한번 하는 것도 공짜는 세상에 없습니다. 공짜가 어디 있어요? 집안에서 매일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잠잔다고 상 주는 줄 아십니까? 그거는 상 안 줍니다. 근데 교회 와서 이렇게 자잖아요? 이야, 아주 받을 상이 그냥 하늘에 쌓는 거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한 모든 일은 냉수 한 그릇도 잊어버리지 아니하고 상을 주신다. 그러니까 근데 우리가 어떻게 해야 상을 받냐?
원망 불평 없이 감사한 마음으로 주님의 일을 할 때 주님께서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고 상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를 들면 새벽에 차량 운행 우리 이렇게 해요. 이제 성도들 실어 나르는 거죠. 매일 막 불평하면서 아유 그냥 나한테 왜 이런 일을 맡겨갖고 막 그러면요 하면서 매일 자기도 모르게 깎아먹는 거야. 상을 이렇게 딱 깎아먹고 깎아먹고. 이게 천국 갔더니 그럴 거 아니야. 나, 나 이거 주차봉사 많이 했는데 상 어디죠? 네가 다 매일 상세했다. 깎아먹었다. 그러니까 우리는 교회에서 하는 모든 일은 그냥 표정 관리를 잘 하셔야 돼 하면서 좀 기, 집에서 기분 나쁜 일이 있어도 쌩글쌩글 웃으면서 아우 주님의 일이니까. 그렇게 여러분이 잘하시면 상 주실 줄로 믿습니다. 상 받는 방법을 가르쳐 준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짜증내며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면 상이 없어. 헌금을 드리든 봉사를 하든 뭐, 뭘 하든지 간에 우리가 기쁨과 감사한 마음으로 주를 위하여 하는 거잖아요. 우리가 성경은 먹어도 주를 위하여, 굶어도 주를 위하여, 살아도 주를 위하여, 죽어도 주를 위하여. 이게 무슨 얘기냐? 주를 위하여가 아닌 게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먹는 것도 왜? 건강해야 주님의 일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잘 먹으세요. 또 사는 것도 잘 살기 위해서. 여기 상이 상, 여기 경외하는 자들에게 상 주시며 또 땅을 망하게 하는 자들을 멸망시킬 때로소이다. 그러니까 이 나팔이 딱 일곱째 나팔이 불면 주님이 오신 겁니다. 오신 거. 자, 여기서 근데 한 가지 또 잊어버리면 안 되는 게 한 가지가 남았습니다. 제가 계속 얘기하면서 팔 장 십삼 절 잊어버리면 안 된다고 한 얘기. 천사가 나팔을 세 번 불게 남았다고 그러고 다섯째 천사, 여섯째 천사. 지금 십일 장 십사 절에 두 번째 화가 지나갔다고 그러는데 셋째 화가 속히 이르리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아직 남았다는 거예요? 안 남았다는 거예요? 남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주님이 오셨는데, 지금 오셨는데도 불구하고, 이야, 내가 볼 때는 지금까지 있었던 어떤 발악보다도 더 발악을 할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지금까지도 마귀들이 막 발악을 하잖아요. 근데 지금까지는 어떻게 보면 예고편에 불과하고, 이제 앞으로 나타날 거는 진짜 센 마귀가 나타나고 정체가 드러나고, 그래서 그런 마귀들의 발악하는 얘기가 나올 텐데, 그러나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거는 엑스트라에 너무 그렇게 관심 갖지 말라는 거. 우리는 나팔이 불었으니까, 야, 주님이 오셨구나. 여기에 관심 갖고 주님이 오셨다는 걸 기뻐하고, 오늘 말씀이 얼마나 귀한 말씀이에요. 우리가 경배도 하고 또 주님 오시면 상도 받겠구나. 여기에 우리가 초점을 맞춰서 말씀의 은혜가 될 수 있기를 주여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제가 오늘 올라오다가 어떤 분 만났는데 참 시간이 빨리 갑니다. 계시록 어저께 시작했는데 계시록이 스물두 장밖에 안 됩니다. 반환점 돌았습니다. 열한 장 지나가고 있습니다. 예, 반환점 돌았. 한 번만 더 눈 감았다 뜨잖아요. 계시록 이십이 장 다 끝납니다. 안 끝날 것 같아도 시간은 갖고 있고. 여러분이 제가 요번에는 이렇게 자꾸 앞에 있는 그 잊어버리면 안 되는 요점들을 이렇게 반복해서 학습하고 있는데, 그리고 뭐 자꾸 듣다 보면 그냥 외우고 싶지 않아도 내가 볼 땐 외워질 수도 있습니다. 아야, 뭐 목사님이 어제도 얘기했는데 오늘 또 얘기하시네. 아주 그 사 장 일 절, 오 장 일 절 뭐 이래갖고 아주 장절까지 외우지도 모르겠어요. 근데 제가 얘기하는 것만 얘기를 잘 외워두셔도 흐름을 이해하죠. 흐름을. 뭘 얘기하고 있는지. 그래서 드디어 일곱 천사가 오늘 일곱 나팔을 부는데, 일곱째 나팔. 나팔 불 때는 주님이 오십니다 그랬는데, 이제는 제가 결론으로 주님이 오셨습니다. 주님이 오신 겁니다. 시, 신랑을 지금 이제 맞이하고 있는 겁니다. 주님이 이제 오셨을 때 일들이 그 신약성경 복음서에는 이 내용이 이렇게 자세하게 기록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주님은 나팔 소리와 함께 그냥 오신다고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복음서를 읽는 사람들은 아, 주님이 천사장의 나팔 소리와 함께 오시는구나 라고 얘기하고, 그 나팔 소리가 일어날 때 나팔 소리를 보니까 일곱 개나 일곱 천사가 일곱 나팔을 부는구나. 일곱 천사가 일곱 나팔을 불 때마다 또 이런 막 그 일들이 일어나지만 그때에도 인 맞은 사람들은 해당 사항 무. 그래서 인을 맞아야 되는구나. 주님 오실 때까지 우리가 잘 준비해서 주님을 맞아야 되겠구나 라는 말씀을 들려주고 있습니다. 기도하고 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일곱째 나팔을 불며 주님이 오셨다고 하는 소식을 듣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가 일곱째 나팔이 불려질 때 나라가 회복되고 또 믿지 않는 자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믿는 자들이 하나님의 면류관 받는, 상 받는 일들이 일어난다고 하는 이야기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오늘 주님이 오실 때 상 받는 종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일을 잘하게 도와주옵소서. 주를 위하여 오늘도 아름답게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